저희 기방 1위 1등도 하고 2위도 커졌는데 또 우리가 신입기생을 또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야, 근데 진짜 이쁘게 생겼다.
어머, 그래서 내가 이렇게 돈을 얼마나 썼는지 이렇게 큰 대회를 주최한 것이 아니겠느냐.
약간 그
영앤리치
어머, 그래.
뭐라 하지?
영앤리치
그
뭐야 너 뭐야 너.
좋다.
백치미 연기 잘하는 것 같아.
오늘따라 이렇게 흥이 오르니. 절제, 절제.
절제.
이게 바로 절제미.
여기서 배우는 건 절제밖에 없어요.
절제해야 한다. 자, 그러면은 우리 그 어여쁜 후보생들을 한번 만나봐야 할 텐데, 그 전에 여러분들께만 말해놓자면은 가장 예인으로서의 자질이 풍부한
그럼요, 그럼요.
그만 치시죠.
진선미 중에 진이 되는 우리 후보생에게는 어딜 가서도 양반 대접을 받을 수 있는 VIP 호텔을.
VIP 호텔.
그럼요. 나 넌 안 돼, 이거사.
VIP.
양반 대접이나 잘 모셔라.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여쁜 후보생들 준비가 되었는가? 어머, 어머, 다 됐다.
어머, 준비가 다 되었다고 합니다.
충격적이다, 충격적이야. 자, 그럼 우리 어여쁜 후보생들 한번 나와보시게. 자, 이쪽으로. 아유, 좋아요.
어서 오시오.
곱다.
왜 괴물이 나왔냐?
비주얼 갑이다.
What the fuck?
세상에, 애기 놀라겠어.
곱다, 곱다. 아이고, 곱습니다, 곱습니다. 자, 딱 서고, 딱 서고. 조금 떨어져 보시오. 옳지, 좋소. 아이고, 곱다. 이렇게 차려입히니까 아주
비주얼 쇼크인데.
아니,
이렇게 듬직할 수가 없네. 그래. 그래, 소월아.
기생이야 망나니야?
예예.
우리가 또 이렇게 어여쁜 후보생들을 만나봤으니 꾀꼬리 같은 목소리도 한번 들어봐야 되지 않겠느냐?
아우, 그럼요, 그럼요. 듣고 싶습니다.
그래. 그러면 기생은 이렇게 인사해야 된다. 네가 한번 선배로서 보여줘 보거라.
알겠습니다.
그래.
자, 잘들 보고 따라하시오. 안녕하시오. 희월기생이라 합니다.
아유, 간드러진다. 예쁘다, 예쁘다. 자, 다들 들으셨죠? 할 수 있겠죠? 자, 안녕하시옵니까? 자기 이름 넣어서 땡땡 기생이옵니다. 이렇게. 자, 살짝 옆으로 돌아서.
그름그름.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옳지, 옳지, 옳지. 그래, 우리 아이 잘한다. 손 하나 들고. 다 같이 하는 것이, 어머나, 왜 손 안 드니? 손 하나 들고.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시옵니까?
말을 못해.
어머, 어머, 오늘 뭐야?
어머,
나 기대했는데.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하나.
우렁차게.
우리 일행분들 빨리 흑역사 찍으셔요. 자, 다 됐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머, 이 관종 어쩌면 좋니? 자, 다시 한번, 너만 해봐, 너만 해봐. 속 시원하게 그럼 한번 해봐. 시작.
안녕하세요.
거의 청아야, 청아. 어필을 한다고? 그럼 내가 우리 아이는 뭐 잘하는 거 없니? 우리 아이 노래 잘해? 노래 한번 해볼까? 노래를 잘한답니다. 우리 아이도 그럼 한번 보여줄까? 자, 하나, 둘, 셋, 넷.
어머.
오! 오!
어머.
동상 같다. 얼쑤!
얼쑤! 자, 박수! 오늘 아주 치열합니다. 치열해. 아주 긴장이 되시겠죠?
아주 준비가 되어 있어.
아우, 너무 좋어, 너무 좋어. 자, 그러면 너무 많이 보여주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쯤 맛보기를 해두고 이제 정말 그 대회를 시작하기 앞서서 오늘의 기준은 무엇인지.
그럼.
예, 희월아.
예예.
너는 그 기생이 가져야 할 덕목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제가 생각했을 때 기생이 가져야 될 덕목은 가무가 아니올까 싶습니다.
그렇지, 아주 기본이겠지. 그래서 오늘은 가무 중에 무, 요 댄스 대결을 통해서 기생을 선발해 보도록 하겠사옵니다. 자, 어떻게 춤을 춰야 하는지 내가 너희들에게 친히 시범을 한번 보여주겠다.
예? 아니, 행수님께서 직접 시범을 보여주신단 말씀이십니까?
어머, 그래. 이 정도는 해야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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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인 줄 알아, 이것들아!
어머, 벌써 선배 노릇하는 거 봐. 그래, 자, 후보생들 살짝 옆으로 가보시고, 네, 할 테니 잘 보고 조금 있다가 따라하시길 바라오. 자, 그럼 소리꾼 장단 주시게.
어떻게 너무 기대돼. 우리 행수님 최고, 최고. 얼마나 춤을 잘 추실까? 어? 뭐야? 누가 터졌어. 누가, 어머, 소리꾼, 잠깐만, 잠깐만. 어머, 어머, 행수님!
어머,
어머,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머, 지금 막 필 받으려고 그랬는데 왜 끊고 그러니?
늦어 터지게. 아니, 요즘 사람들은 춤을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춥니다.
어머, 어리버리. 어머, 나도 요즘 애들이야, 얘.
어머, 아우. 요즘 애들은 좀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춤을 추죠. 그쵸?
인지요?
인정. 어우, 너 좀 잘해.
그래, 알았다. 그러면 네가 한번 쳐보거라. 어디 못하기만 해봐.
아, 알겠습니다.
뭐 얼마나 빨리.
소리꾼, drop the 장단! 이렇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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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알았다. 얘, 소리꾼, 잠깐 멈추시오, 멈추시오. 얘, 너 사람치겠다, 얘. 너 사람치겠어. 허리 나간다, 이러다가.
절대.
그래. 그래도 아주 흥이 나긴 나는구나.
네.
바로 이게 그 예인의 소울이라는 것이요.
그럼요.
내가 아주 잘 가르쳤구나.
아우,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우리 후보생들, 어머, 갑자기 왜 표정들이 어두워졌어? 어머, 괜찮다, 괜찮다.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어서 오시오.
얼굴 타노스 되겠어, 저러다가.
자, 왜 그래? 표정이 왜 다 죽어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머리 아파.
자, 그러면 우리 후보생들의 이 댄스 실력도 너무너무 궁금하죠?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어. 내가 장단이라고 외치면 다 같이 주시오 크게 외쳐주시면 되겠어. 그리고 중간에 우리 소리꾼이 노래를 바꿀 수도 있으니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우리 후보생들은 열과 성을 다해서 춤을 춰주시면 되겠어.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어. 장단! 주시오! 자, 가자!
뛰어야지, 뛰어야지. 누가 잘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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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누가 잘하나?
어머, 뭐야, 우리 유망주!
뛰어야지.
야, 희원아! 한 번씩 모셔보자꾸나.
네네.
우리 첫 번째 태자부터.
이리 올라오시오.
이리 올라오시오. 잠깐 쉬고 있어봐. 오, 대단하다. 자, 조심, 조심. 괜찮아, 괜찮아. 자, 우리 입구 힙하게.
와우.
가자. 어머, 어머,
와, 잘 잡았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그러면 우리 사자. 어머, 사자도 노래는 없어. 조심, 조심. 조심. 한번 만나보도록 하자. 아이고, 예쁘다.
장난 아니야.
어머, 잘한다. 어머.
오, 스웩!
장난 아니다, 진짜.
노래를 바꿔달라고? 처음, 맨 처음 그 노래 한 번 더 틀어주실 수 있겠어? 어머, 우리 아이 어쩌면 이렇게 한 번 더 갈까?
대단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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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강남 좀 다녔는데?
너무 달콤해.
몇 명이서 왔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잘했다. 그만해, 그만해. 너 이러다가 목 부러진다, 이거.
큰일 났다.
그래. 잘했다.
우리 애가 즐기네.
자, 아주, 아주 심적으로 부담이 되었는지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왔네요. 자, 이리 올라와 보시오. 그래, 기대해 보겠소.
기죽지마 비주얼 1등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좀만 더 세게!
그래, 섹시하다. 섹시하다, 섹시해, 섹시해.
아, 안 돼!
이게 뭐야? 어머, 좋다, 좋다, 좋다. 아주 마음에 든다.
푸르로 같아.
아, 비 같아요, 비! 아주 좋아.
너무 잘한다. 그래, 좋어.
좋소, 좋소.
잘했어. 다 내려가시오.
아, 역시
자, 그럼 마지막 다시 이쪽으로 오세요. 자, 마지막 뛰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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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뛰어야지.
자, 다 같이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어. 5, 4, 3, 2, 1, 그만! 아이고, 오늘 정말 아주 물건들만 모였구나.
핫합니다, 아주.
인재들만 모였다. 자, 그럼 우리 백성 프로듀서님들의 픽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어. 자, 우리 첫 번째 처자가 잘했다. 박수와 함성! 그래도 내가 봤을 때는 어디 가서 딴 데 좀 흔들어 봤어. 자, 그럼 우리 환자라고 하셨던 아주 수줍게 춤을 춰주시던 우리 처자가 잘했다. 박수와 함성! 좋았어, 좋았어. 자, 그러면 여기 이거 구렛나루 이보니. 우리 다크서클 처자가 잘했다.
미역, 미역.
박수와 함성!
멋있다!
지금까지 그래 1등이네. 자, 그럼 우리 귀여운 아이가 잘했다. 박수와 함성! 좋았어, 좋았어. 어머, 누가 1등인지 모르겠다. 자, 그럼 1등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북을 쳐주시오. 자, 1등 기생 선발대회 대망의 진은 바로 우리 귀여운 아이 박수! 어머, 너의 머리띠 밴드도 강력해.
올라간다.
리스크가 반했다. 자, 우리 고생해준 나머지 후보생들에게는 자, 우리 박신이 자, 한국민속촌에서 쓸 수 있는 엽전을 한 장씩 드리도록 하겠사옵니다. 아이고, 아주 고생했어.
저거 네가 잃어버렸다. 할 필요 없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그니까. 내가 진짜 엽전 한 개 잃어버려서 하나 샀다고.
애용도 두 개 줘야 된다고?
하나당 얼만데?
넌 이따 기방으로 따로 오거라. 너 내가 봤을 때 머슴으로 드려야 될 것 같아. 자, 그래도 잠깐 뒤쪽으로 대기해 주시고 아직 하지 마시오.
머슴보단 추노가 더 어울려.
어머, 우리 아이 어쩜 좋아. 어머, 그래, 그래. 우리 1등이 된, 바로 진이 된 우리 아이에게는 어디 가서도 VIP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양반 호텔을 증정하도록
와, 저거 갖고 싶다.
박수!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너 내일부터 출근해야 되는데 할 수 있겠니? 어머, 학교 가야 되니?
최연소, 최연소.
어머, 안 되는데. 어쩜 좋아. 그래요. 어쨌든 너무 잘했다. 자, 그럼 우리는 인스타 기방에서 주최하는 SS 컬렉션 이 런웨이를 끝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어. 자, 소리끝 장단 바꿔주시오. 자, 희월아.
가수!
너부터 타자꾸나. 옳지. 자, 우리 희월이 기생 하는 것처럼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옳지. 자, 우리 지인 한번 나가볼까? 박수! 아, 예뻐. 잘한다. 자, 그대들도 이리 오시오.
자, 우리 잘해준 후보생들도 한번.
런웨이.
옳지. 자, 나가시오.
포즈, 포즈.
포즈, 포즈.
어머, 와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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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람하다. 자, 우리 수줍은 처자. 아주 아주 단아하고 그냥.
귀엽지요. 포즈, 포즈 한번 해자. 아우, 귀엽다.
아, 좋소, 좋소. 우리 깍대기 잡은 그 처자도 아주 힙하게 춤을 잘 추는 예뻐, 곱다, 곱다.
포즈. 아우, 예뻐, 예뻐.
자, 이쪽으로 가들어오시오.
이리 보이지요.
자, 그럼 우리 1회 기생 선발대회는 조선 최고의 예인이 존재하는 그날까지 계속되옵니다. 감사합니다.
Welcome to 조선.